대표님, 제가 처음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뭐부터 해야 될까요?
음, 음. 처음 사업을 한다. 처음 사업을 하려면 내가 제일 즐겁고 행복하게 잘할 수 있는 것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 그것을 기초로 해서 준비하고 시작해야 사업이 되는 거야. 나는 내가 고등학교를 막 졸업하고 나서 친구들하고 이런저런 모임에 다니고 놀러 다니고 할 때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정말 어린 나이에 광고사라는 친구가 있었어. 그래서 그 친구의 조언에 의하면 "야, 친구야, 광고사도 좋은데 광고사보다 더 좋은 것은 광고 자재를 파는 사업이 더 좋다." 어, 그래? 그래, 좋은 말이야. 그래서 이제 그 친구한테 우리들은 할 일들이 없다 보니까 아침이면 그 친구 가게 가서 그 친구가 시키는 허드렛 일을 하면서 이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단 말이야. 근데 그 친구가 일을 하는 걸 너무 즐겁게 하는 거야. 나는 이제 그 친구한테 그 사회초년생으로서 배우기 시작한 거지. 사업이라는 것을 배우고, 광고업은 어찌 보면 모든 사업의 기초가 되는 것일 수도 있고 또 모든 일을 총망라할 수가 있어. 하다못해 뭐 사다리를 타야 돼, 간판을 달아야 돼, 전기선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기타 등등의 일들을 하다 보니까 그게 내 적성에 어찌 보면 조금 맞아가는 것이 있어서 그러면서 내가 이제 사업이라는 것을 시작을 하고 그때부터 준비를 했던 거야. 그래서 나는 사업은 내가 항상 즐겁고 행복하고 재밌는 일, 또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가지고 내 사업을 해야만 더 행복하고 더 즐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또
그럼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 시장 조사도 하셨나요?
그렇지. 시장조사 굉장히 중요하지. 지금부터 30년 전이다 보니까 그때 당시 시장조사는 그냥 이렇게 주위에 물어보는 식이지. 요즘처럼 발전을 해서 AI 물어보고 네이버한테 물어보고 어디 인터넷에 찾아보고 그런 시대가 아니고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야, 내가 이거 해보려는데 너 생각은 어때? 형 내가 이거 해보려는데 형님 생각은 어떠세요? 동생 내가 해본데 이 생각은 어때? 누나 이 생각은 어때? 라는 그런 기본적인 시장조사를 하는 것이고 또 그런 시장조사를 하면서 아 괜찮겠구나, 또 이제 그때 당시에 사업들이 이게 별로 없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이건 기술자가 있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 때문에 우리가 광고업을 시작하고 그런 장사를 시작하게 됐던 거지. 그런데 요즘은 이 SNS라든지 온라인이라든지 이런 사업들에 대해서 너무 옛날보다는 세분화되어 있어. 그러다 보니까 요즘의 시장 조사는 정말 중요하고 요즘은 뭐 많은 매체에서 시장 조사를 할 수 있는 자료들이 너무도 많아. 그 자료들을 파악을 하고 또 내가 오프라인 사업을 할 것인가, 온라인 사업을 할 것인가, 도매를 할 것인가, 또 내가 먹는 장사를 할 것인가, 내가 입는 장사를 할 것인가 등등에 대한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계속 벤치마킹을 하고 돌려보고 자료를 수집하고 나서 내가 사업이라는 걸 해야 실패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이 사업을 할 때는 꼭 목표라는 것을 설정을 하고 해야 돼. 그냥 내가 오늘부터 내가 그냥 중국집 짜장면을 팔아? 그러면 나는 오늘 10개를 팔아야 되겠다.
내일은 20개를 팔아, 일주일에는 100개를 팔아야 되겠다는 목표를 꼭 세워야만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뭔가 하루하루 더 고민을 하고 또 안 되는 것에 대해서 생각도 해볼 것이고 밤에 잠을 안 자고 레시피도 개발할 것이고 뭔가 준비를 해나가는데 내가 목표가 없다 보면 그런 준비들이 안 해지지. 오늘 힘드니까 그냥 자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되는 거야. 그리고 하루아침에 항상 이 사업은 하루아침에 이래서 100을 남들이 100에 갖고 50에 가 있다고 생각을 할지는 모르는데 그것은 내 생각이지 그 남들도 내가 100이라고 생각하는 남들도 천을 보고 만을 보고 항상 노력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사업이라는 것을 비즈니스 모델을 키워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럼 사업을 시작할 때 돈은 얼마나 있어야 될까요?
사업을 시작할 때의 돈, 물론 내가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종잣돈이라는 것은 필요하겠지. 그러나 정말 내가 사무실 하나 없고 기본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그만 종잣돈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사업을 하는데 그 사업을 하는 과정에 우리나라는 청소년이라든지 내지는 청소년, 장년층, 중년층을 떠나서 모든 사람한테 지원해주는 사업도 우리는 굉장히 많아. 그걸 사람들이 생각지도 않고 또 받으려고 생각지도 않아. 나는 안 되겠지. 내가 이 타임이 될까라고 생각을 하고 또 알아보지도 않아. 내가 100만 원 쓰면 내가 100만 원 투자해서 뭘 해야 쓰겠다 이런 생각만 하지. 아, 내가 100만 원 투자해서 얼마를 벌었으면 이놈을 또 종잣돈을 벌려서 이렇게 하면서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사업이 뭐였을까? 내가 청년이면 나한테 적합한 지원금이라는 지원 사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고 항상 공부를 하고 또 정부 지원 사업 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 찾아가고 하다 보면 그게 길이 열릴 거라고. 그 길을 찾아가다 보면 또 더 큰 성장도 이룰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초기 자본이 꼭 많이 있어야 사업을 하고 적게 있어야 사업을 하고 개념은 내가 초기 자본이 있는 만큼의 예산을 세우고 설립을 하고 준비를 해 나가면서 어떤 것들을 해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하다 보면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또 이게 우리나라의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어려운 것은 버틸 수 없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내가 한 달에 수익은 1,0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직원을 2명, 3명씩 두고 일을 한다? 이것은 그러니까 남한테 보여주기식의 사업은 지금의 시대는 아니다. 뭔가 내 실속을 갖고 가는 사업을 해야만이 버틸 수 있고 내가 자생력을 갖고 할 수 있어. 그냥 남들한테 보여주는 시대의 사업은 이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의 시대는 남들이 뭐, 아, 너 잘한다, 그래 커 보인다 라고만 할 뿐이지 누가 내가 커 보이니까 뭐 이렇게 지원해준다, 뭘 준다 이런 것은 내가 정말 잘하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나에게 손을 내밀어주지 않으니까. 그리고 그냥 무모하게 사업을 하다 보면 내가 부모님한테 돈을 빌려, 내 친척들한테 돈을 빌려, 내 주위 사람한테 돈을 빌려, 이런 이렇게 하다 보면 정말 내가 진짜 어려울 때 누구도 나를 도와주지 않아. 양치기 소년이 달리 양치기 소년이 된 게 아니라 그렇게 조그만 것에 장난하고 관심 없이 살다 보니까 양치기. 내가 사업이라는 하면 절대 그냥 내 있는 돈만 까먹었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내 부모들, 내 형제들까지 돈을 없애고 사업을 하면 안 된다. 사업은 정말 생각을 많이 하고 사업이라는 걸 해야 돼. 그래서 사업을 하면 고민을 정말 많이 해요. 생각도 많이 해야 되고 준비도 많이 해야 되고. 우리나라는 돈 두는 곳이 너무 많아. 그걸 이용하려고 항상 고민하면 나는 지금의 나는 이제 어느 정도만 있다 하면 돈이 없어도 우리나라는 충분히 사업할 수 있는 나라라고 생각을 해. 내 재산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것보다 정부의 지원금을 가지고 사업을 할 수 있는 방향을 생각을 해보면 많이 있다는 거야. 앞으로 우리랑 계속 하고 고민도 할 수 있는 부분도 많이 있으니 여러분 좀 생각하고 사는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대표님은 받았던 지원 사업 그런 게 있었을까요?
나는 지원 받았던 것들이 굉장히 많지. 정부에서 주는 것은 지원금도 있고 또 보조금도 있고 또 빌려주는 것도 있어. 뭐 정부에서 그냥 통째로 너를 이만큼 주니까 이만큼 만든 데 써라는 너 또 이 돈을 이란 돈을 너한테 저리로 빌릴 테니까 이 돈을 써라고 하는 것. 또 정부에서 70%를 줄 테니까 네가 30%는 자부담을 해라는 돈. 이런 돈들이 굉장히 많아. 그걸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보면 정부 지원금을 받아가지고 돈이 생겼으니까 차를 산다. 이런 사람들은 절대 사업을 해서는 안 되는 사람. 정부 지원금을 받으면 정확히 내가 원하는 방향, 정말 내 회사가 잘 될 수 있는 방향으로 노력하고 가다 보면 정말 더 잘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